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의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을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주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엎드리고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말씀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헌신의 고백으로, 그 사랑의 고백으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버겁고 힘들더라도 끝까지 주의 말씀 붙잡고 놓치지 않는 능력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 백십육 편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시편 백십육 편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나의 간구를 들어주시기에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에게 귀를 기울여 주시니 내가 평생토록 기도하겠습니다. 죽음의 올가미가 나를 얽어매고 스올의 고통이 나를 엄습하여서 고난과 고통이 나를 덮쳐올 때에 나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 간구합니다. 이 목숨을 구하여 주십시오 하였습니다. 주님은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며 우리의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다. 주님은 순박한 사람을 지켜주신다. 내가 가련하게 되었을 때에 나를 구원하여 주셨다. 내 영혼아, 주님이 너를 너그럽게 대해 주셨으니 너는 마음을 편히 가져라. 주님, 주님께서 내 영혼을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내 눈에서 눈물을 거두어 주시고 내 발이 비틀거리지 않게 하여 주셨으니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 보시는 앞에서 살렵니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고통스러우냐 하고 생각할 때에도 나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한때 몹시 두려워 믿을 사람 아무도 없다 하고 말하곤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다 갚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주님께 서원한 것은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다 이루겠습니다. 성도들의 죽음조차도 주님께서는 소중히 여기신다. 주님, 진실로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주님의 종, 주님의 여종의 아들입니다. 주님께서 나의 결박을 풀어주셨습니다. 내가 주님께 감사 제사를 드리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주님께 서원한 것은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다 이루겠습니다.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서 주님의 성전 뜰 안에서 주님께 서원한 것들을 모두 이루겠다. 할렐루야.
예, 오늘 매일 성경 본문은 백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이고 내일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만 아니라 백십칠 편까지도 묵상을 하게 일정이 잡혀 있는데요. 백십칠 편이 짧다고 해서 그렇게 끼워 넣기처럼, 음, 읽어가는 것이 제 마음에 별로 들지 않아서 오늘 백십육 편 전체를 함께 읽고 묵상하고 내일은 백십칠 편 일 절 이 절 짧은 절이지만, 음, 짧, 짧은 시편이지만 내일 따로 백십칠 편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십육 편 오늘 본문을 쭉 살펴보면, 어, 주님과 소통하고 있고, 주님과의 소통은 결국 주님께 기도하는 것인데 그것이 얼마나 귀한 삶이고 은혜로운 삶인지를 말해주고 있는 거죠. 일 절에 보면 주님께서 나의 간구를 들어주시기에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여러분, 주님께 기도를 하는 일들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주님께서 나의 기도를 정말 들어주신다 라는 사실을 매일매일 경험하고 계십니까? 음, 경험하시겠죠. 그러니까 기도하시겠죠. 예. 그러, 그러시리라 믿고 또 우리는 분명히 그렇게 기도하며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데 이것이 계속 지속되어야 된다는 것, 그리고 그 복이 우리 안에 멈추지 않고 계속 이어져야 된다는 사실을 좀 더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무슨 기도를 할까? 내가 사랑하는 저 사람의 입에서 무슨 이야기가 나에게 흘러나올까? 주님이 그렇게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죠. 이 절에 보면 나에게 귀를 기울여 주신다고 했잖아요. 내게 귀를, 귀를 기울여 주신다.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려고 귀를 기울이신다? 아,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을 때 얼마나 기쁘게 가르쳐 주셨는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니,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하니 제자들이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그랬을 때 예수님이 주저하지 않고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사실 예수님과 대화하는 것을 보면 제자들과 예수님과의 대화가 뭐, 뭐 이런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시고 저런 질문에 또 그렇게 대답하시고 뭐 그렇게 좀 다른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할 때는 주님께서 금방 기도를 가르쳐 주셨잖아요. 왜요?
기도가 하나님과의 소통이고, 하나님과의 소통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구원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가장 큰 은혜이고 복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귀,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것은 주님의 큰 기쁨이라는 거죠. 우리가 평생토록 기도해야 하는 이유, 영원히 기도하며 주님과 소통하는 이유는 주님께서 그렇게 간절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고, 또 우리가 주님을 그렇게 사랑하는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 사랑하시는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서로가 그렇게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것이 마땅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하며 주님의 그 깊은 사랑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근데 보통 그 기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는 거죠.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이것이 기도의 가장 중심이죠. 시인은 이러한 기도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늘 경험하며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죽음과 고통, 고난 이것들이 찾아올 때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셨다라는 거죠. 어떠한 분이시기 때문에 응답을 해 주십니까? 은혜롭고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긍휼이 많은 분이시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육 절에 보면 주님은 순박한 사람을 지켜주신다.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요, 어떤 자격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자꾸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무슨 자격이 있다, 내가 무슨 공이 있다, 그거 자꾸 따지는데요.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냥 순박한 사람, 우리가 가련하고 우리가 불쌍할 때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무슨 어떤 조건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그것이 우리의 정직한 모습이고, 또 그렇게 주님 앞에 우리가 정직하게 아뢰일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구원하신다는 거죠. 우리를 너그럽게 대해주시는 분이 계시니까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편한 마음을 가지고 평화를 누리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것을 내가 해야 주님께서 나를 받아주시지 않겠는가? 그거 아닙니다. 그저 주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구하, 구할 때, 간구할 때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이죠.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주시는 분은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거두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발이 비틀거리지 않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주님이 우리를 꼭 붙잡아 주시기 때문입니다. 때로 슬프고 힘든 일 때문에 눈물을 흘릴 수 있으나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이시니 우리가 믿음을 흔들리지 않고 간직할 수 있는 거죠. 십 절에 보세요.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고통스러우냐 하고 생각할 때에도 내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다. 어, 보통 어, 나는 이렇게 힘들어 그러면 믿음이 흔들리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십일 절은 더 한 걸음 나아가지 않습니까? 믿을 사람 아무도 없다 이 땅에. 두렵고 그렇게 할 때에도 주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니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라는 고백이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키시고 붙잡아 주시는 분이시고, 여러분이 볼 때 아무도 이 세상에 믿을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할 때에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 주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 멈출 수 없는 이유는 바로 주님이 지금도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주님 앞에 어떠한 고백이 있겠습니까? 아, 무엇으로 다 갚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은혜를 내가 어떻게 갚겠습니까? 하는 거죠. 정말로 그러하신가요? 여러분, 우리가 내일도 주님 앞에 예배드리러 가는 주일인데 주일날 예배를 드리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이 은혜를 다 갚을 수 있을까? 그 마음을 고백할 수 있을까요? 그냥 예배 드리는 거지 뭐, 뭐 그냥 하는 거지가 아니라 내가 날마다 생각해봐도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가 너무나 크다. 그 고백이 있어야 예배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께 서원한 것 다 이루겠다. 무슨 서원을 우리가 할까요? 여러분이 주님께 드린 서원은 무엇입니까? 뭐 서원이 서원을 해서는 해서 서원을 지키지 않으면 뭐 큰일 난다, 뭐 그런 생각만 하면서 서원을 뭐 어떤 뭐 큰일 날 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준 은혜가 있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겠습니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것을 꼭 지키며 살아갈 만한 그런 분명한 이유, 그것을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죠.
심지어 우리가 고통을 당하다가 결국 어느 순간 죽음을 맞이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끝까지 지켜주셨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 성도들의 죽음조차도 주님께서 소중히 여기시니, 이 말은 무엇입니까? 한 사람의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소중히 여기시고 끝까지 함께 하신다라는 거죠. 죽음을 앞에 두고 겁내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인생을 끝까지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는 분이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인생이 끝날 때가 있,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다 있겠죠. 저도 그렇고 누구라도 인생의 마지막이 있겠지요. 아, 나는 이렇게 살다가 그냥 없어지나 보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때에라도 하나님은 나의 인생을 소중히 보셨고 나의 죽음조차도 소중히 보시는 분이시다. 왜냐하면 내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내 모든 것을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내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처럼 영광스러운 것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의 모든 결박을 풀어주신 주님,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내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끝까지 내가 하나님 앞에 서원했던 것을 다 이루며 살겠습니다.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를 지키시고 붙잡아 주시는 주님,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 온전한 예배자로 또 하나님과 끝까지 소통하며 정말 아름다운 하나님과의 교제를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편을 다시 한번 꼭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그 이 시편을 읽는 과정 속에서 아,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그 사실을 마음속에 깊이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묵상과 적용을 이렇게 정리해 봅니다. 주님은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기도를 듣고 싶어 하십니다. 주님과 소통하는 것은 멈출 수 없는 복이고 은혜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셨고 언제나 우리를 지키고 붙잡아 주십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도 우리 믿음이 견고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 때문입니다. 성도의 죽음은 결코 실패가 아닙니다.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영원히 주님과 동행하기에 죽음조차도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 전체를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항상 주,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뜻을 이루며 사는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